러브라인. 자, 처음 보는 라인인데 지금 상견례 분위기 같은데, 예,
네, 안녕하세요. 어, 말순의 귀여운 손자 지아 역할을 맡은 B1A4 진영입니다. 네, 수상한 그녀를 통해서 첫 스크린 데뷔를 하는데 너무 떨리는데 예쁘게 봐줬으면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일단 저는 처음 뵐 때부터 너무 좋아하는 어, 선생님들과 그리고 선배님들이기 때문에 딱 볼 때부터 그냥 신기했어요. 와, 어떻게 이분들이랑 내가 같이 연기를 하고 있지? 그냥 모든 게 감사하고 모든 걸 많이 배우고 와- 왔던 것 같아요.
누가 제일 신기했어요? 딱 봤을 때.
저요? <laughs> 어, 나문희 선생님이랑 박인환 선생님.
어, 두 분.
네, 너무 신기했어요.
음, 너무 신기해서 예, 뭐라고 말씀드렸어요?
네. 아니, 처음에 어떻게 말, 말을 할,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인사만 드리고 더 이상 말을 이렇게 못했어요.
어.
근데 나중에 이제 나문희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말을 걸어주시더라고요. 그때부터 이제 약간 이제 마음이 좀 풀리고 그 박인환 선생님께서도 또 많이 이렇게 말씀 좀 해주시고 해가지고 좀 더 편하게 이렇게 촬영을 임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어, 모든 선배님들께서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 어, 나문희 선생님께서 그러니까 아니 많이 많이 주셨 많이 주셨는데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나무
아유, 그건 뭐 당연하죠. 예. 박인환 선배님께서는 큰 도움을 안 주셨나요? 예. 예.
선생님은 여자 후배들은 잘 챙기세요.
예.
<laughs> 이제 나문희 선생님께서 좀 더 어, 많이 혼도 나고 또 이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해가지고 저도 이번에 어, 많이 느끼, 느낀 것 같아요.
네.
어, 일단 예전에 드라마를 한번 하긴 했지만 이번엔 또 영화는 처음이어가지고 일단 저부터 이렇게 캐스팅이 됐을 때 어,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또 이제 멤버들한테 그 소식을 전해주니까 그때가 연습실이었거든요. 근데 멤버들이 막 신나는 노래를 막 틀고 막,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.
예.
근데 너무 좋아해 주는 거예요, 같이. 원래 막 질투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질투보다는 정말 축하해주고 같이 이렇게 행-, 같이 기뻐해줬던 것 같아요.
그죠.
그래서 너무 멤버들한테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습니다.
음, 모든.